오늘은 빌립보서 4장 8절 말씀 같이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으로, 쌍기역이죠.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, 네모네모 했는데 미음자 그리고 참크래커 생각하면서 참되며 또 무엇에든지 경건하며, 네, 기역자가 두 개죠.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, 우리가 옳다 할 때 아, 옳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. 나 옳소 이렇게 할 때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, 우리 옷을 빨면 깨끗해지죠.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, 우리 칭찬할 때 이렇게 머리 쓰다듬어 주기도 하는데 칭찬받을 만하며, 그 다음에 무슨 덕이 있든지, 네, 턱인데 전사님이 연상법으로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, 기림은 칭찬하는 것을 기림이라 하는데 연상법으로 기린할 때 우리 목이 길잖아요. 그래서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. 빌립보서, 비읍자 두 개죠. 빌립보서 4장 8절 말씀 아멘. 처음부터 다시 쭉 해볼게요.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. 빌립보서 4장 8절 말씀 아멘.